안녕하세요. 오늘 열왕기하 이십삼 장, 열왕기상, 열왕기도 거의 다 읽었네요. 이십삼 장 한번 읽어보고 기도하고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요시야 왕의 개혁을 봅니다. 나라가 멸망하기 직전 <coughs> 다시 한번 불태웠던 요시야 왕을 봅니다. 주님, 어, 우리 인생 가운데서도 그 시기가 멸망하는 시기 직전이든 또 새롭게 시작하는 시기 직전이든 간에 상관없이 주님과 주님에 합당하게 또 주의 마음에 합당하게 살게 역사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이십삼 장 읽어볼게요. 왕이 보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자기에게로 모으고 이에 왕이 <coughs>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왕과 함께 앉으라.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리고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왕이 대제사장 hil기야와 모든 부제사장들과 문을 지킨 자들에게 명령하여 바알과 아세라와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만든 모든 그릇들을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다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밭에서 불사르고 그것들의 재를 베델로 가져가게 하고 옛적에 유다 왕들이 세워서 유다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 주위의 산당들에서 분향하며 우상을 섬기게 한 제사장들을 폐하며 또 바알과 해와 달과 별대와 하늘의 모든 별에게 분향하는 자들을 폐하고 또 여호와의 성전에서 아세라상을 내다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시내로 가져다 거기에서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어 그 가루를 평민의 묘지에 뿌리고 또 여호와의 성전 가운데 남창의 집을 헐었으니 그곳은 여인이 아세라를 위하여 휘장을 짜는 처소였더라. 또 유다 각 성읍에서 모든 제사장을 불러오고 또 제사장이 분향하던 산당을 게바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더럽게 하고 또 성문의 산당들을 헐어버렸으니 이 산당들은 그 성읍의 지도자 여호수아의 대문 어귀 곧 성문 왼쪽에 있었더라. 산당들의 제사장들은 여호, 예루살렘 여호와의 제단에 올라가지 못하고 다만 그의 형제 중에서 무교병을 먹을 뿐이었더라. 왕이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의 도벳을 더럽게 하여 어떤 사람도 몰록에게 드리기 위하여 자기의 자녀를 불로 지나가지 못하게 하고 또 유다 여러 왕이 태양을 위하여 드린 말들을 제하여 버렸으니 이 말들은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는 곳에 근처 내시 나단 멜렉의 집 곁에 있던 것이며 또 태양 수레를 불사르고 유다 여러 왕이 아하스의 다락 지붕에 세운 제단들과 므낫세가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세운 제단들을 왕이 다 헐고 거기서 빻아 내려서 그것들의 가루를 기드론 시내에 쏟아버리고 또 예루살렘 앞 열방의 산 오른쪽에 세운 산당들을 왕이 더럽게 하였으니 이는 옛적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시돈 사람의 가증한 아스다롯과 모압 사람의 가증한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가증한 밀곰을 위하여 세웠던 것이며 왕이 또 석상들을 깨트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찢고 사람의 해골로 그곳에 채웠더라.
또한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베델에 세운 제단과 산당을 왕이 헐고 또 그 산당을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며 또 아세라 목상을 불살랐더라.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산에 있는 무덤들을 보고 보내어 그 무덤에서 해골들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살라 그 제단을 더럽게 하니라. 이 일을 하나님의 사람이 전하였더니 그 전한 여호와의 사람 말씀대로 되었더라. 요시야가 이르되 내게 보이는 저것은 무슨 비석이냐 하니 성읍 사람들이 그에게 말한되 왕께서 베델의 제단에 대하여 행하신 이 일을 전하러 유다에서 왔던 하나님의 사람의 묘실이니라 하니라. 이들에 이르되 그대로 두고 그의 뼈를 옮기지 말라 하매 무리가 그의 뼈와 사마리아에서 온 선지자의 뼈는 그대로 두었더라. 전에 이스라엘 여러 왕이 사마리아 각 성읍에 지어서 이스라엘을 경노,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산당을 요시야가 다 제거하되 베델에서 행한 모든 일대로 행하고 또 거기에 있는 산당의 제사장들을 다 제단 위에서 죽이고 사람의 해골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왕이 뭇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스라엘 여러 왕의 시대와 유다 여러 왕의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던, 없었더니 요시야 왕 열여덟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여호와 앞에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요시야가 또 유다 땅과 예루살렘에 보이는 신접한 자와 점쟁이와 드라빔과 우상과 모든 가증한 것을 다 제거하였으니 이는 대제사장 hil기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발견한 책에 기록된 율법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유다를 향하여 내리신 그 크게 타오르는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므낫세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그 모든 경노 때문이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을 물리친 것 같이 유다도 내 앞에서 물리치며 내가 택한 이 성 예루살렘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한 이 성전을 버리리라 하셨더라. 요시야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시야 당시에 애굽의 왕 바로 느고가 앗수르 왕을 치고자 하여 유브라데 강을 올라가므로 요시야 왕이 맞서 나갔더니 애굽 왕이 요시야를 므깃도에서 만났을 때 죽인지라. 신복들이 그의 시체를 병거에 싣고 므깃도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그의 무덤에 장사하니 백성들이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하스를 데려다가 그에게 기름 붓고 그의 아버지를 데려다가 대신하여 왕으로 삼았더라. 여호아하스가 왕이 될 때 나이가 이십삼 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하무달이라 립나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여호아하스가 그의 조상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니 바로 느고가 그를 하맛 땅 리블라에 가두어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지 못하게 하고 또 그 나라로 온 은 백 달란트와 금 한 달란트를 벌금으로 내게 하고 바로 느고가 요시야의 아들 엘리야킴을 그의 아버지 요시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여호야킴이라 하고 여호아하스는 애굽으로 잡아갔더니 그가 거기서 죽으니라.
여호야김이 은과 금을 바로에게 주니라. 그가 바로 그가 바로 느고의 명령대로 그에게 그 돈을 주기 위하여 나라에 부과하되 백성들 각 사람의 힘대로 액수를 정하고 은금을 징수하였더라. 여호야김이 왕이 될 때까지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스비다라 루마 브다야의 딸이더라. 여호야김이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을 따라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예, 요시야가 행했던 기적이죠. 하나님이 너가 아무리 잘한다 할지라도 난 이 나라를 심판할 것이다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요시야는 음, 제대로 살기로 마음 먹습니다. 이게 참 대단한 게요. 음, 네, 정말 대단한 게요, 여러분. 어쨌든 넌 심판받을 거야. 하나님이 너를 어, 어렵게 죽게 하실 거야 라고 말을 한다면 여러분은 남은 인생을 제대로 살아보려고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게 살려고 하시겠습니까? 아니면은 어차피 죽을 거 막 살자 이렇게 이러시겠습니까? 전 대부분이 후자이지 않을까 싶어요. 어차피 죽을 거 그냥 내 마음대로 살다 죽자라고 말이죠. 근데 요시야는 그러지 않아요. 어, 죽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을 살다 죽기로 결정합니다. 그래서 이런 구절이 있죠. 이십오 절에 보니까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키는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그 후에도 그와 같은 장이 없었더라. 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는 구절은 신명기 육 장에 나오는 구절이잖아요. 모세가 얘기한 것처럼 들으라 이스라엘, 쉐마 이스라엘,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러니까 여, 요시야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죽는다 할지라도 말이죠. 다윗 왕이 훌륭했고 다윗 왕으로부터 언약이 시작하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봤을 때 제일 제가 좋아하는 유다의 왕은 요시야입니다. 다윗 왕은 약속이라도 있었어요. 하나님 너 잘 살 거야. 근데 다윗 왕 그 믿고 따라간 다윗 왕 대단하지만 요시야는 그게 아니었거든요. 지금 좀 하늘나라에 있을 요시야 왕이 얼마나 하나님과 깊은 어, 친밀함을 누리고 있을지는 가봐야지 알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요시야 왕이 결국 죽었죠. 그 바로 죽은 것도 아니어서 삼십일 년, 제가 알기로 삼십일 년인데 어, 이십이 장에 나오죠.
삼십일 년간 다스렸어요. 요시야 왕은 삼십일 년간 다스리다 죽었으니, 어, 그리고 삼십구 세에 죽었거든요. 삼십구 세에. 음, 어렸을 때, 여덟 살 때 왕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정말 좋은 시기에 잘 다스리고 좋게 갔어요. 문제는 그의 아들들이었죠. 요시야의 아들이 세 명이 있었거든요. 엘리야킴, 여호아하스, 시드기야. 요시야가 죽었을 때 둘째였던 여호아하스가 왕이 됩니다. 첫째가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러자 둘째가 왕이 됐는데 악을 행하니까 바로 이집트에서 올라와서 둘째였던 여호아하스를 패해버리고 엘리야킴을 왕으로 세웁니다. 뭐 너희는 내 밑에 있다, 그거 보여준 거죠. 또 엘리야킴의 이름을 여호야킴으로 바꿔버려요. 이렇게 좀 모자랐던 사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여호 엘리야킴도 죽게 되고 셋째였던 시드기야가 왕이 되죠. 그게 내일 나옵니다. 어떻게 보면 요시야는 자식들 교육에 별로 의미가 안 뒀을 것 같기도 해요. 내가 지금 잘 살자 이쪽에 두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안타까운 거는 그렇게 훌륭한 요시야 왕의 아들들이었으면은 배고, 보고 배웠으면 좋았으려만 싶습니다. 뭐 결론을 내리면 이래요. 여러분, 어느 상황이라 할지라도 주님을 따라 충성하는 삶의 그 마지막은, 그 마지막에 안 좋을 수도 있지만 요시야와 같이 그 충성 자체가 사라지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바치는 충성은 사라질 수 있지만 하나님께 바치는 충성은 영원히 남습니다. 그런 은혜가 있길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요시야 왕을 보면서 가슴이 아프기도 하고 또 대단해 보이기도 합니다. 요시야 왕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했을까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사랑한 요시야 왕과 같이 어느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주님과 깊은 교제 나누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깊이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일 봅시다.